자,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일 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다음 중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아이티큐 엑셀 문제 풀 때 우리가 유효성 검사 해봤었죠? 자, 모든 값을 지금 목록으로 바꿔서 우리가 그때 해봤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자, 목록의 값들을 미리 지정하여 데이터 입력을 제한을 걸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목록을 만들어줬죠. 이렇게 해서 목록 이렇게 만들어줬었고, 자, 입력할 수 있는 정수의 범위를 제한할 수 있다. 자, 이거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유효성 검사 해볼게요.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 자, 모든 값을 지금 목록으로 주고 원본을 이렇게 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도 할 수가 있고, 자, 여기서 자, 정수를 줘서 어떻게 할 수가 있죠? 자, 제한을 줄 수가 있죠. 자, 입력할 수 있는 정수의 범위를 제한할 수 있고, 자, 그 다음 목록으로 값을 제한하는 경우에 드롭다운 목록의 너비를 지정할 수 있나요? 자, 여기서 너비를 지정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없죠. 텍스트 길이 이런 것만 있네요. 날짜, 시간 이런 것만 있지 여기서 너비를 조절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에서 너비를 조절할 수 있는 것은 없어요. 자, 그러면 밖에 나와서 이제 조절은 가능하겠죠. 자, 사 번 유효성 조건 변경 시 변경 내용을 범위로 지정한 모든 셀에 적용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답은 자, 답은 삼 번이 되죠. 자, 이십이 번 다음 중 아래 워크시트에 지금 고급 필터를 이제 실행하려고 하는데, 자, 조건 한번 볼게요. 영어 점수가 영어 평균보다 초과하거나, 초과가 뭐죠? 큰 거죠? 그 다음에 초과 반대말은 미만입니다. 작은 거. 초과하거나, 자, 하거나니까 지금 다른 줄에다가 적고 있죠. 자, 성명이 두 번째 문자가 영인. 자, 두 번째 문자로 했기 때문에 앞에는 한 글자만 필요한 거죠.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영어 점수가 얘네 범위보다 초과한 경우. 자, 근데 지금 여기서는 이 범위가 변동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절대 참조를 써야 됩니다. 자, 그래서 삼 번이나 사 번 중에 답이 해당이 되고요. 자, 두 번째 문자라고 했기 때문에 별을 주면 안 되겠죠? 자, 물음표 영 별을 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물음표는 한 글자를 의미하고요. 별은 여러 글자를 의미하죠.
자, 이십삼 번 아래 왼쪽 워크시트에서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나눴죠? 자, 나눠서 두 개의 열로 분리하기 위해서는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자, 한번 보겠습니다. 구분 기호를 기준으로 내용 나누기, 공백 아니고 탭도 아니죠. 자, 여기서는 열 구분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텍스트 나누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있죠. 아까 선생님이 최영이를 어, 최은정을 바뀌었어요. 바꿨더니 여기도 이제 바꾸게 되겠죠. 자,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나누기. 자, 데이터의 텍스트 나누기. 자, 구분기호가 따로 없어요. 그쵸? 여기 뭐 쉼표도 없고, 그 다음에 한 칸 띄우는 것도 없고, 어, 그 다음에 탭키도 없기 때문에 너비가 일정한 것으로 정렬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자, 여기서는 어, 구분선을 넣으려면 클릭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 그러면 내가 김하고 철수를 구분을 하겠다 이 뜻입니다. 자, 다음. 자, 그 다음에 마침하면은 자, 이렇게 나누어져서 텍스트 나누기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답은 일 번입니다. 또는 여기 이렇게 공백이 있거나 쉼표가 있을 때 텍스트 나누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아요. 여기서는 구분 기호로 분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다음. 자, 여기서는 공백으로 해주겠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마침. 자, 구분이 되고, 자, 또 텍스트 나누기 여기서 구분 기호로 분리됨, 여기서는 쉼표로 해주면 되겠죠. 다음, 마침. 자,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이십사 번 다음 중 다양한 상황과 변수에 따른 여러 가지 결과값의 변화를 가상의 상황을 통해 예측하여 분석할 수 있는 도구. 자, 어떤 게 있었죠? 자, 뭐 인하율 증가, 인하율 감소해가지고 변경세를 뭐 두 개를 준 다음에 결과세를 변동하는 자, 시나리오 관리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나리오는 보라색으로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었죠. 자, 이십오 번 다음 중 데이터 입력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자, 셀 안에서 줄바꿈 할 때 우리가 Alt Enter를 썼었죠. Alt Enter. 자, 그 다음에 한 행을 블록 설정한 상태에서 엔터키를 누르면 오른쪽 방향으로 지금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 셀의 숫자나 문자 데이터를 한 번에 입력하려면 자, Shift가 아니라 Control Enter였죠. Control Enter. 자, 열의 너비가 좁았을 때는 우리가 샵이 반복 표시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블럭을 잡아주시고 행을 잡아주시고 엔터를 눌렀을 때 오른쪽으로 가는지, 자, 오른쪽으로 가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십육 번은 어, 똑같이 나왔었죠. 자, 어떻게 하면 돼요? 이제 어디를 구하려는지 이것만 잘 살펴보면 됩니다. 자, 에이 삼까지 지금 자동 채우기 했어요. 자, 그러면 자, 혼합일 때는 오른쪽에 있는 숫자 값만 변동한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 가하고 영, 일, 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십육, 십칠이기 때문에 십칠 일이 되겠죠. 자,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꼭 실습해보세요. 자, 이십칠 번 이런 문제 좀 어렵죠. 자, 입력 자료에 주어진 표시 형식으로 지정한 경우에 그 결과가 옳지 않은 것은, 자, 여기 뒤에 쉼표가 있는지 꼭 봐주세요. 쉼표가 있으면 세 자리를 끊는 거예요. 얘를 버릴 때, 자, 버리는 순간 이 삼 숫자를 보세요. 자, 오 이상이 아니죠. 자, 만약에 여기가 오 오면은 십삼이 나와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가 삼이기 때문에 자, 뒤에를 버리고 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백이십, 어, 일, 이, 삼, 사, 오를 영 점 영영으로 했기 때문에 앞에 정수분 그래, 그대로 두고 뒤에를 맞추는 거죠. 점 영영은 꼭 맞춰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입력 자료를, 자, 지금 보니까 엠엠엠이 세 개죠. 세 개였을 때는 네 글자가 아니라 제이유엠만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디디는 일이고 M은 월이고 와이와이는 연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컴마라는 글자가 있는데, 자, 골뱅이 골뱅이 하면 컴마이 두 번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따옴표를 양쪽으로 해주면 지금 이 글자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일 때 셀 서식 들어가서, 자, 사용자 지정해서 샵, 자, 그냥 샵만 붙이면 일, 이, 삼, 사, 오가 되는데 뒤에 쉼표를 붙이면 어떻게 되죠? 자, 십이만 나오게 되겠죠. 자, 그리고요. 자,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 슬래시하고 공육 다시 이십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 셀 서식 들어가서 사용자 지정, 음, 어떻게 했죠? 디디가 먼저 나왔죠? 자, 직접 써도 됩니다. 디디, 그 다음 엠엠. 자, 엠엠이면 두 글자인데 M, 세 글자, M, 네 글자로 하면은 이가 붙는 거게 되겠죠. Y, 하나, 둘, 셋, 넷. 자, 똑같이 되겠죠? 자, 두 개만 붙일게요.
자, 이게 답이 되겠고, 자, 컴마라고 쓴 다음에 자, 컴마를 자, 셀 서식 들어가서 사용자 지정해서 자, 문자일 때는 골뱅이를 붙이겠습니다. 골뱅이 하나 더. 그럼 두 개가 되죠. 골뱅이 만약 세 개 하면 세 개가 되고, 그 다음에 따옴표 해주고 별 두 개, 그럼 별 두 개가 붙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자, 이십팔 번 아래 워크시트와 같이 평점이 삼, 평점이 삼 점 영 미만인 행 전체의 셀 배경, 배경색을 지정하고자 할 때, 그 다음 조건부 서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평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여기를 잡아주시고 조건부 서식은 필드를 빼고 시작해야 되죠. 자, 얘를 찍어주면 되겠죠. 첫 번째 셀을 찍어준 다음에 삼 점 영 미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를 찍어줄 때는 에프 사를 몇 번? 항상 두 번을 클릭을 해주면 어떻게 되죠? 디이가 디이, 디삼, 디사를 다 비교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앞에만 달러가 붙게 됩니다. 자, 열 고정이 되겠죠. 자, 그러면 답은 자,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각 함수식과 그 결과가 옳지 않은 것은 자, 하나씩 잘 봐주세요. 자, 트림은 자, 이렇게 공백이 있으면 이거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쪽에도 있으면 제거를 하고 양쪽 그 사이드에 있는 것만 제거를 해서 얘는 그대로 남아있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맞습니다. 자, 서치 함수는 자, 새라는 글자를 이 여기에서 찾는데 시작 위치가 있네요. 시작 위치. 자, 그러면 세 번째부터 찾으래요. 여기서부터 찾는 거겠죠? 여기서부터 새를 찾으려면 삼, 사, 오 다섯 번째에 새가 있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얘도 맞죠? 자, proper 같은 경우에는 첫 글자만 대문자를 줘야 되죠? 자, 그래서 얘가 틀렸습니다. 자, 로어는 다 소문자. 자, 그래서 어, 그 다음에 대문자로 만들어주는 어퍼가 있었습니다. 어퍼. 자, 그래서 답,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 번 매크로의 바로가기 키. 이거 굉장히 자주 나오는 문제죠. 자, 기본적으로 조합키는 컨트롤과 함께 사용할 영문자를 지정한다. 뭐 컨트롤 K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소문자로 함께 되고 대문자로 하고 싶으면 컨트롤 시프트가 이제 붙게 되겠죠. 자, 바로가기 키를 할 때는 자, 조합키가 뭐였죠? 기본값이 컨트롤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평소에 우리가 컴활 실기할 때는 바로가기 키 사용 안 하죠. 자, 그냥 바로 매크로를 기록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삼십일 번 다음 중 매크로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기록을 시작한 후에 키보드나 마우스 동작은 어, 자, 브이비에이 언어로 자동 생성이 된다. 자, 기록한 매크로는 편집할 수 없다고 했는데 편집할 수 있, 있죠. 자, 기능과 조작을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없다고 했는데 이 말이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둘 다 지금 바로가기 키가 있을 때는 매크로가 더 우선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도형을 이용하여 우리가 매크로를 지정한 후에 실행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삼십이 번. 자, sumifs. 자, 선생님 어떻게 하랬죠? sumifs는 자, 조범조, 조범조가 있고 맨 앞에 합범이 붙는다고 해서 합범이 붙고 그 다음에 조범조, 조범조. 자, 조범조, 조범조는 어, count if에도 해당이 되죠. 자, 그러면 한번 구해보세요. 어떻게 되겠어요? 자, 연필을 먼저 찾고, 그죠? 이 범위에서 연필을 찾고, 그 다음에 서울을 찾는데, 자, 공통되는 부분이 지금 이, 이 행과 이 행이 되겠죠? 자, 합범을 어디서 구해요? 삼백하고 이백에서 더해라. 자, 그래서 답은 오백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삼 번. 자, 차트의 데이터 계열 서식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자, 양수일 때 겹치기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양수일 때는 점점 겹쳐진다고 했습니다. 겹쳐진다고. 저번 시간에 나왔었어요. 음수일 때는 멀어진다고 했습니다. 이 사이가. 자, 양수일 때는 이렇게 겹쳐져요. 양수, 겹쳐짐, 양겹 외우세요. 양겹. 자, 나머지는 쭉 읽어보시고요. 삼십사 번. 자, 인덱스 문제가 나왔습니다. 인덱스는 범위, 그 다음에 행열이죠. 자, 그럼 범위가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겠네요. 자, 이, 이 범위 중에서 이 행 삼 열. 자, 이 행 삼 열. 자, 여기. 자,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오 번. 자, 박지성의 결석값을 찾기 위한 함수식이다. 자, 지금 찾는 값이 지금 박지성이 되겠죠. 자, 일단은 지금 옆으로 긴 것 같은데 필드를 잘 보세요. 자, 필드가 위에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럼 브이룩업입니다. 그 다음 필드가 이렇게 있고 옆으로 길어요. 자, 그러면 에이치룩업이에요. 자, 이 필드를 보셔야 돼요. 필드를. 무조건 옆으로 길다고 해서 H, 에이치룩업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브이룩업에서 박지성을 찾는 거죠. 찾는 값. 자, 어디서 찾아요? 이 표에서 찾는 거죠. 요 밑에 이 표에서 찾는데 절대 고정시키겠습니다. 자, 결석값이라고 했기 때문에 네 번째 열, 사열. 그 다음에 정확히 일치해야 되죠. 박지성. 자, 그렇기 때문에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육 번 보겠습니다. 통합문서 저장 시 설정할 수 있는 일반 옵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이걸 체크를 하면 항상 백업 파일을 항상 만들게 됩니다. 저장할 때. 자, 그 다음에 열기 암호나 쓰기 암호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열기 암호랑 쓰기 암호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이 지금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있었을 때, 자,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찾아보기. 자, 바탕화면에 이로 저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암호를 할 때는 여기 도구에 일반 옵션으로 들어가 보면 됩니다. 자, 체크를 하면 항상 백업 파일을 만들어 놓는 거고요. 자, 쓰기 암호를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읽기 암호를 하면은 어떻게 돼요? 읽기 항상 열 때 암호를 넣어야 읽어지는 거고, 자, 쓰기 암호만 한번 해볼게요. 자, 확인. 자, 다시 입력하라고 하죠. 자, 그래서 확인하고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으로 저장해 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바탕화면에 삼으로 지금 생겼죠? 자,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어, 읽기 전용으로 열거나 아니면 암호를 쓰라고 했습니다. 선생님 일, 이, 삼, 사로 지금 설정을 해놨어요. 일단 읽기 전용으로 한번 열어볼게요. 해놓고 어떤 글자를 쓰겠습니다. 그리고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읽기 전용, 전용 파일이므로 저장할 수 없다고 나오죠. 자, 그래서 자, 삼 번 쓰기 암호가 지정된 경우에는 파일을 수정할 수 있, 있지만 어, 다른 이름으로 저장 시에는 쓰기 암호를 입력해야 된다고 했는데 음, 삼 번이 틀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열기 암호를 지정한 경우에는 열기 암호를 입력해야 파일을 열 수가 있고 암호를 모르면 파일을 열 수가 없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어, 다른 이름으로 저장. 자, 이번에는 이거를 자, 읽기 암호를 일, 이, 삼, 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른 걸 해볼까요? 오, 육, 칠, 팔. 자, 확인. 오, 육, 칠, 팔. 자, 이번에는 사로 저장해 볼게요. 사. 자, 그러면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사 번이 생겼죠? 자, 지금 보호가 되어 있죠? 일, 이, 삼, 사. 안 되죠? 자, 다시 뭐였죠? 오, 육, 칠, 팔이었죠? 오, 육, 칠, 팔. 확인. 그래야지 열리는 거겠죠? 자, 이런 식으로 암호를 걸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사 번 읽기 전용, 어, 읽기 전용 권장에 체크를 한 경우에는 항상 파일 열 때마다 읽기 전용으로 열지 여부를 묻는 메시지가 표시된다고 했는데, 자, 또 이것도 해보, 해보도록 할게요. 자, 모르겠는 거는 다 직접 해보면 됩니다. 자, 이거 지우고 한번 해볼까요? 확인. 자, 이번엔 오 번.
자, 생겼죠? 자, 읽기 전용으로 여시겠습니까? 자, 메시지가 뜨죠? 예 하면은 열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시에 쓰기 암호를 뭐 입력해야 된다고 했는데, 자, 그런 메시지 뜨지 않습니다. 한번 직접 해보세요. 자, 삼십칠 번. 자, 아래의 차트에 설정되어 있지 않는 차트 요소는, 자, 제목 있고, 자, 데이터 표 있죠. 표 있고, 레이블 있나요? 레이블 이런 값들이 없죠. 자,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세로값 축 제목은 여기 있습니다. 자, 가로값 축 제목은 여기 있게 되겠죠. 다음 중 틀 고정 및 창 나누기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은? 자, 인쇄 시 적용되지 않죠. 자, 창 나누기 시행하면, 자, 어디가 기준이 되죠? 자, 어디가 기준이 돼요? 왼쪽과 위쪽에 창 구분선이 표시가 되죠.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 나누기. 자, 여기를 기준으로 해볼까요? 자, 틈 고정도 있고 창 나누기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틀 고정 눌러보면은, 자, 어디가 기준이 돼요? 자, 셀 포인트의 왼쪽과 위쪽이 지금 위쪽으로 창 구분선이 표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죠? 자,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구 번 워크시트의 인쇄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자, 인쇄 영역에 포함된 도형은 기본적으로 인쇄가 되지 않는다고 했는데 인쇄가 됩니다. 자, 엑셀에서 도형을 만들면 인쇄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고요. 자, 인쇄하기 전에 워크시트를 미리 보려면 컨트롤 에프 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컨트롤 에프 이. 자, 그 다음에 화면에 표시되는 열 머리글 에이비씨나 일, 이, 삼은 인쇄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특정 부분만 인쇄 영역으로 인쇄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컨트롤 에프 이 누르면은 지금 인쇄가 나타나게 되고 여기 에이비씨나 일, 이, 삼은 나타나지 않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도형을 했을 때 나타나는지 한번 볼게요. 도형. 자, 이렇게 했을 때 컨트롤 에프 이 나오죠? 자, 사십 번 다음 중 추세선을 추가할 수 있는 차트 종류는, 자, 어떤 게 있죠? 자, 가로막대형, 세로막대형, 꺾은선형, 주식형, 분산형, 거품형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럼 분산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고, 자, 여기에서 자, 꺾은 선형을 아시고, 자, 이게 영역형이고 이게 분산형이고 이게 주식형, 표면형, 방사형이 있는데, 자, 분산형으로 한번 가볼게요. 거품형도 추세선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클릭한 후에 추세선 추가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